네, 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역시 우리 김호중 가수입니다. 그 세계적인 파워, 아, 그것을 느껴지는 예, 따끈따끈한 소식이 지금 올라와 있네요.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또 이름하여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예, 이 공연이 그냥 순식간에 이만 석이 매진되었다 하는, 아, 또 우리 호중 가수님에 대한 소식이 연일 언론에서 지금 계속 에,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릴 것 같으면, 김호중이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이름하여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전석 매진을 달성했다. 하하, 예. 전석이 그냥 매진됐다는 소식이에요. 티켓팅을 오픈하자마자 오늘이 삼 일인데 삼 일, 아, 지금 이미, 예, 전석 이만 석이라네요. 그것이 와, 그냥 이만 석이 바로, 아, 매진. 네, 삼 일 티켓을 오픈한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김호중과 프리마돈나는 오픈 당일 이만 석 전석 매진을 기록하면서 김호중의 티켓 파워를 보여줬다. 예, 모든 언론이 지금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네요. 김호중의 티켓 파워를 보여줬다. 트바로티의 티켓 파워를 보여줬다 하면서 김호중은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서울 케이에스포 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김호중과 프리마돈나로 관객을 만난다. 네, 양일간에 거쳐서 오월 이십삼 일, 이십사 일. 그렇죠. 전석 매진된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김호중과 프리마돈나에서는 세계 사 대 오케스트라로 불리우는 오스트리아의 빈필, 독일의 베를린필, 미국의 뉴욕필, 네덜란드의 로열 콘서트 헤바우 오케스트라, 일명 알씨오라 부르죠. 네, 이분들의 현역 단원들이 연합해 하나의 팀으로 공연을 펼쳐진다. 또한 한국인 최초로 이천십팔 년부터 베를린 필하모닉의 비올리스트로 활약하고 있는 박경민, 또 뉴욕 필하모닉에서 십 년 동안 활동 중인 바이올리니스트 최한나 등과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또 국내 정상 오케스트라 연주자들도 일부 네, 객원으로 이 공연에 참여한다. 네, 이 말씀은 뭐 이미 우리가 보도된 바 있지요. 그래서 총 칠십 명 구, 규모의 웅장한 사운드가 예고된 가운데 김호중은 이십삼 일 세계 삼 대 소프라노로 알려진 아이다 가리플리나와 함께 무대에 오르며 이십사 일 마지막 공연에서는 미국의 유명 소프라노인 라리사 마르티네츠와 콜라보 무대를 펼친다. 네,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양일간 우리 김호중 가수님은 무대에 오르지만 이십삼 일에는 아이다 가리플리나가 무대에 서고요. 이십사 일에는 미국의 유명 소프라노인 라리사 마르티네츠가 무대에 오른다는 것이죠. 하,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세계가 지금 온통 클래식계가 이런 징조를 보이고 있는 K 클래식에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요. 김호중의 무대를 가까이에서 만나볼 수 있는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아, 이름도 참 길어요. <laughs> 월드 유니온 오케스트라 슈퍼 클래식 김호중과 프리마돈나. 네, 이것은 이 공연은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네, 서울 케이에스 포 돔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다. 이렇게 많은 지금 기사들이 우리 호중 가수님이 예, 오픈하자마자 바로 이만석이 예, 매진되었다라는 아주 아, 반갑기도 하고 저는 못 가니까 조금 섭섭하기도 하고 하면서 기쁜 소식을 이렇게 알려드려 봅니다. 네, Kansas harmo였습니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보람찬 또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